네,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최근 얼마간 날이 참 포근해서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었는데요. 오늘부터 당분간은 추위가 있습니다. 우리 울산도 많이 추운데요. 우리 추위에 건강 상하지 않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오전에는 우리 연세가 저보다 조금 있으신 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더욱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학교 다닐 때 국민의 권리와 의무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네, 기억나시나요? 네, 뭐 시험 치지 않으니까 긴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 헌법에서 명시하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의 권리와 의무 있다는 것이죠. 먼저 국민의 권리에는요, 자유권, 참정권, 사회권, 평등권, 그리고 청구권, 이렇게 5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민의 의무에는 교육, 국방, 근로, 납세의 의무 4가지가 있고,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없었던 것 같은데 한 가지 더 추가된 것 같아요. 환경 보존을 위해서 노력할 의무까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두에게는 헌법이 보장하는 권리와 의무가 있는데요. 문제는 가끔씩, 아니 자주 이 둘이 권리와 의무가 충돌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시대는 이전 어느 시대보다 개인의 자유권이 아주 많이 보장되고 있고 때로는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악용되는 사례들도 있죠. 개인의 자유가 보장되는 이 자유권의 강조로 인해서 잦은 충돌이 우리 사회에 일어나고 법원에서 많은 부분 이 충돌을 해소하는 데 에너지를 쓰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사유재산을 또 잘 관리하고 또 그렇게 마음대로 운용할 수 있는 그 자유권과 환경 보존을 위해 노력해야 될 의무가 충돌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그린벨트로 지정되어 있는 땅 안에 있는 나의 땅과 건물, 그 대표적인 예가 되겠죠. 야생동물보호구역이나 개발 제한구역으로 묶여져 있는 그 지역 안에 위치한 개인의 사유재산이 그 예입니다. 울산만 해도 시내 가까이에 공항이 있어서, 그죠? 그 주변 땅들 고도 제한을 받고 있죠. 가까운 경주도 문화재 보존이라고 하는 그 목적을 위해 사유권 재산을 행사하는 데 있어서 제한사항을 받고 있는 걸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만 그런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우리의 권리와 의무가 있습니다. 교회 헌법에서 명시하고 있는데요. 우리 교회 헌법은 세례교인이 성찬에 참여할 권리, 그리고 공동의회 회원권, 그리고 교인으로서의 모든 청구권과 영적 보호를 받을 권리가 있다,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인의 의무로는 공적 예배에 참여하고 헌금, 전도, 봉사, 그리고 교회의 치리에 복종할 의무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밖 세상에서 권리와 의무가 충돌하는 일이 잦은 것처럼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이 권리와 의무, 이것이 혼동되거나 충돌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권리가 아닌데 자신의 권리로 알고, 또 그저 권리를 누리려고만 하는 그런 태도, 또 자신에게 주어진 당연한 의무인데 그 의무를 태만시하는, 제대로 시행하지 않는 것이 그것이죠. 이처럼 세상이든 교회 안이든 권리와 의무의 충동과 혼란이 있고 그것을 해결하는 것이 시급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되는 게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권리와 의무 가운데 나는 어디에 더 무게를 두고 있는가, 이런 질문이 아주 중요한 결정적인 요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이 포함된 고린도전서 8장부터 10장까지가 바로 이 권리의 충돌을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는요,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기원전 2세기 로마 제국에 의해 파괴되었던 고린도는요, 로마 황제 카이사르에 의해 기원전 44년경에 재건됩니다. 당시 로마 제국의 모든 길이 로마로 통한다라고 말했는데, 로마로 가는 모든 전리품과 교역 물품은 고린도 항을 통해 육로로 로마까지 운반되었습니다. 결국 고린도를 통과해야만 했는 것이죠. 그래서 당시 고린도는 고린도 그 지역에 아주 큰 대회가 있었다고 하고요. 이때 대회 기간 가운데 그 규모에 걸맞는 성대한 만찬이 열립니다. 그리고 이 만찬에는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초대가 되었고, 이 만찬의 장소는 바로 우상의 신전이었다고 합니다. 결국 시민권을 가진 이들이 초대되어서 당연한 권리로 자연스럽게 참석하게 되는 이 만찬이 우상의 깊은 반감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결코 간과할 수 없는 문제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고린도 교회 안의 일부 사람들, 특별히 자신은 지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는 그들에 의해서 이 일과 관련해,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이 일과 관련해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가진 지식으로 인해 우상의 신전에 바쳐졌던 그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여기고 먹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그 지식, 자신들의 신앙 고백을 가지고 있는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이 자신들에게는 아무런 일이 아니고 거리낌이 없다는 것이죠. 결국 이러한 자들이 만찬에 초대되고 거기서 우상에게 바쳐졌던 제물을 먹고 마시는 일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졌던 것이죠.
하지만 이들의 이러한 행동에 의해 또한 다른 많은 이들이 걸려 넘어지게 됩니다. 자신들의 지식에 의해 누리게 된 그 자유가 자신들의 권리를 그저 누렸을 뿐인데 그 권리가 도리어 많은 이들을 시험에 빠지게 한 것이죠. 이제 고린도 교회 안에 발생된 우상의 제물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촉발된 이 문제를 바울은 제대로 그리고 긴급하게 시급하게 해결합니다. 또한 바울은요, 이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이 문제와 함께 당시 자신을 향한, 바울 자신을 향한 자신의 사도성을 의심하고 심각한 도전에 직면하고 있었습니다. 단순히 바울 한 사람 자신이 공격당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바울의 사역 전체가, 복음 전파 전체가 공격당하는 어려움에 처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사도성을 의심받게 된 이유는 다름 아니라 바울 자신이 자신에게 주어진 그 권리를 사도로서 누릴 수 있는 당연한 권리를 제대로 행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권리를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바울을 향해 많은 이들은 바울이 사도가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권리들을 누리지 않는다는 결론을 가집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9장에서 자신이 왜 사도로서 누릴 수 있는 이 당연한 권리를 포기했는가, 그 이유를 밝힙니다. 9장의 전체적인 구조를 보면요, 1절부터 6절은 바울 자신이 가진 사도의 자격과 권리에 대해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자신이 가진 사도의 자격과 권리. 그리고 7절부터 11절은 바울 자신의 사도로서 이 자격과 권리, 6절까지 말한 그 권리에 대해서 어떤 것 증명할 수 있는 그 증거를 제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12절부터는 바울 자신이 왜 사도로서의 당연한 이 권리들을 사용하지 않았는가, 그 이유를 밝히고 자신에 대해 오해하지 않도록 부탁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4절부터 12절 이 말씀을 중심으로 본문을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요, 자신의 사도성을 의심하는 자들, 특별히 바울이 자신의 사도로서의 권리를 사용하지 않는 것을 이유로 바울의 사도성을 의심하는 자들에게 질문의 형식을 빌려 자신을 변호합니다. 우리 4절부터 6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4절부터 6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느냐?
바울은 4절에서 음식의 문제를, 그리고 5절에서는 결혼의 문제를, 6절에서는 사례의 문제를 각각 다룹니다. 결국 이 세 가지 권리 모두를 바울 자신도 당연히 요구하고 행할 권리가 있다는 것이죠. 바울 자신에게도 이러한 권리가 있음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4절에 먹고 마시는 권리에 관한 것은 8장에서 다루고 있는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 그 만찬에 참여하는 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스스로 자신들에게 지식이 있다라고 말하면서 우상의 제물이었던 그 음식을 거리끼지 않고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며 먹었던 그들을 향해 던지는 질문이죠. 바울 자신도 나도 너희처럼 그 음식 먹고 마실 권리가 나에게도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8장에서 이미 바울은 이 문제에 대해서 분명한 결론을 밝혔었습니다. 우리 8장 13절인데요. 우리 화면에 나오는 말씀 보면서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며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바울은 자신에게도 너희처럼 우상에게 바쳐진 그 우상의 제물이었던 음식 먹을 권리가 충분히 있다 선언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너희들이 이러한 자유로 말미암아 많은 이들을 시험에 빠지고 실족하게 되었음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자신의 자유가, 자신의 권리가 누군가를 실족하게 하는 이유가 된다면 이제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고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는 그 편을 택하겠다고 자신의 사역의 태도와 방향을 선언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5절에서 바울은 결혼과 관련한 자신의 권리를 말합니다. 아마도 바울을 제외한 당시 교회의 모든 지도자들, 사도들이 이미 결혼을 한 상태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우리가 알듯이 결혼하지 않고 독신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섬겼던 자이죠. 그런데 이것이 또한 자신의 사도성을 의심하는 그런 빌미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질문을 통해 다른 사도들처럼, 다른 사람들처럼 결혼할 수 있는 권리가 나에게도 있다, 그것을 분명히 합니다. 결국 결혼과 사도성이 아무런 연관성이 없는 것이긴 하지만 결혼하지 않은 자신을 향해 사도성을 의심하는 그들에게 결혼을 할 권리가 바울 자신에게도 있음을 밝힘으로 자신의 사도성을 또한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앞서 음식의 문제 또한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위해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였던 바울, 이제 이 결혼의 권리와 관련해서도 주님을 위해, 복음을 위해 기꺼이 포기하였던 것이죠.
6절에서는 복음 전도자들이 합당한 사례를 받는 그 권리에 대해서 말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바울은 천막 만드는 텐트 메이커로서 자신의 사역과 관련된 비용을 자신의 노동으로 충당했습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일부 고린도 교인들에게 바울의 사도성을 의심받는 빌미가 되었습니다. 바울은 사도가 아니기 때문에 교회로부터 합당한 사례를 받지 않고 스스로 일하는 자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러나 바울은 자신과 바나바도 일하지 않고 교회로부터 합당한 사례를 받을 권리가 있음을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어지는 7절부터 10절까지의 몇 가지 비유를 통해 자신 또한 합당한 사례를 받을 권리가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먼저 7절에서는요, 군인과 농부 그리고 목동의 예를 통해 자신의 주장이 정당함을 증명합니다. 군인이 결코 자신의 사비로 군복무를 하지 않고 국가로부터 모든 것을 지원받는 것이 그렇습니다. 씨를 뿌리는 농부가 그 뿌린 씨앗으로 인해 추수를 하게 되고 그 추수를 통해 얻은 열매를 얻고 먹는 것 지극히 당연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양을 치는 목동이 그 양으로부터 나오는 젖을 먹는 것이 또한 지극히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이 고린도 교회로부터 일하고 합당한 사례를 받는 권리가 있다는 것이 매우 상식적이고 당연한 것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8절에서 10절의 말씀에서 구약 율법이 또한 이것을 가르치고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해 준다, 그렇게 말합니다. 9절입니다. 모세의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지금 바울은 신명기 25장 4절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데요. 신명기 말씀은 1차적으로 곡식을 밟아 떠는 소도 그 추수하는 음식에 대해 먹을 권리가 있음을 밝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이 말씀은 단순히 추수에 동원된 그 가축, 동물만이 아니라 오히려 추수에 참여한 일꾼들을 위한 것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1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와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여러분, 이처럼 바울은요, 추수가 추수하는 일꾼과 그 가축들을 위하여 열려 있음을 말하면서 결국 복음을 위해 일하는 바울 자신에게도 그 열매, 그 소득이 열려 있음을, 충분한 권리가 자신에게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은 11절에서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 그러는 반문을 통해 자신의 사도로서의 권리, 특히 자신의 사역에 대한 합당한 사례에 대한 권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의 이 사도로서의 자신의 권리에 대한 주장 어떻게 들립니까? 바울의 주장이 타당합니까? 아니면 논리적으로 허술합니까? 바울은 자신의 사도성을 의심하는 자들에게 자신이 사도로서 가진 그 모든 권리를 분명히 밝힙니다. 자신에게도 동일한 권리가 있다고, 당연히 그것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여기까지입니다. 바울이 자신의 권리에 대해 주장하는 것은 딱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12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2절입니다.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여러분, 바울이 지금 길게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는 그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나도 이제 게바처럼 결혼할 거고, 나도 이제 우상의 제물이었던 그 음식들 너희들처럼 마음껏 먹고 마실 거고, 나도 이제 교회로부터 합당한 사례를 청구하고 넉넉히 받아 누릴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린아이가 화가 나서 떼를 쓰는 것처럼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이 권리를 누리지 않고 참았던 것을 후회하면서 나도 이제는 달라지겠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바울은 지금까지 권리를 참고 참았던 것처럼 계속해서 자신은 이 권리들을 사용하지 않겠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이 왜 의심을 받으면서까지 이 권리를, 이러한 권리들을 사용하지 않았는지를 밝혀줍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바로 복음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8장에서 실족하는 형제들을 위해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겠다고 자신의 권리를 포기했던 바울입니다. 동일하게 9장에서는 자신이 전하는 그 복음에 아무런 장애가 없게 하기 위해 나는 이 권리를 쓰지 않고 범사에 참겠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8장에서 형제를 위해 자신의 그 권리를 포기한 것도 넓은 의미에서 복음을 위한 것이죠. 또한 9장에서 자신의 모든 권리를 쓰지 않고 참는 것 또한 복음을 위한 것이라 밝힙니다.
여러분, 이처럼 바울의 관심과 목표는 오직 하나, 복음입니다. 열심히 사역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그것이 전도자 바울의 전형적인 모습이기도 합니다. 또한 누군가를 위해 자신의 권리를 기꺼이 포기하고 참는 바울의 이러한 모습도 복음을 위한 그의 사역의 한 모습입니다. 어쩌면 복음을 열심히 전하는 바울의 그 복음 사역이 퇴색하지 않고 더 많은 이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이유가 있다면 그저 열심히 복음 전하는 그것뿐만이 아니라 바울의 영혼과 복음을 위한 이타적이고 자기 희생적인 삶의 태도와 사역의 모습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것과 전혀 무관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뒤이어지는 말씀에서도 바울은 이러한 자신의 생각과 행동에 대한 합당한 이유들을 계속해서 소개합니다. 16절에서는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이것은 결코 자랑할 일이 아니고 부득불할 일이라 그렇게 말하고요. 18절에서는 자신에게 주어지는 상이 있다면 그것은 복음을 전할 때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 권리를 다 쓰지 않는 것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19절에서는 자신이 이렇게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함으로 자유자이지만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하기 함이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바울의 사역과 삶의 태도, 그리스도인으로서 그의 삶과 사역의 원리가 있다면 그것은 오직 하나, 복음입니다. 복음이 더 잘 전해진다면 기꺼이 자신의 권리를 사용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서라면 바울 자신이 자유자이지만 기꺼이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되어 섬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값으로 사신 형제들을 살리는 길이라면 평생 고기를 먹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의 이런 모습, 바울의 이런 삶과 사역의 원리들은 모두 우리 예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과 사역을 바울이 쏙 빼닮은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8절 말씀, 우리 화면 보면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여러분, 빌립보서는요, 예수님의 성육신 그리고 십자가 이 두 가지를 모두 낮아짐으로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성탄절, 우리가 성탄절을 지금 보내고 있는데요, 이 성탄절은 우리 편에서는 기쁘다 구주 오셨네 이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아들을 첫 번째로 죽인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은요, 성육신 사건에서 한 번, 그리고 십자가에서 또 한 번, 결국 두 번 죽으신 것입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이러한 예수님을 다음과 같이 소개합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 15절, 17절 제가 읽겠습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함이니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우리 이어지는 4장 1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여러분, 갈라디아 4장에서는 이렇게 말하는데요. 4장 4절과 5절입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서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바울의 삶과 사역의 원리였던 복음을 위하고 한 영혼을 위하는 이것은 예수님의 모습과 맞닿아 있습니다. 오직 연약한 그들을 위하는 것, 한 영혼이라도 더 살리는 것, 그들을 위해 기꺼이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는 모습이 예수님에게서 그리고 바울에게서 모두 확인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와 여러분의 교회 섬김, 우리의 삶과 사역의 원리는 무엇이 되어야 마땅합니까? 당연히 저와 여러분의 모습, 우리의 삶과 사역의 원리, 예수님과 바울을 닮은 이타적이고 자기 희생적인 모습이어야 합니다. 나 중심이 아니라 너 중심이 되어야 하고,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너를 위해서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하지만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는요, 정말 이기적인 존재입니다. 결국은 자기를 위하고 자기 편을 위하는 존재이죠.
여러분, 차량에 안전 등급이 있습니다. 그래서 돈이 좀 있으신 분들은 고급차나 아니면 외제차를 타려고 하는 게 차량마다 안전 등급, 그 별 개수를 몇 개 받았냐 그게 있는데요. 그런데 차량 안에 있는 그 좌석에도 안전 등급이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회장님 자리라고 해서 조수석 뒤편에 누군가 문을 열어주고 닫아주는 그 자리가 가장 좋은 자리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차량 사고가 났을 때 가장 안전에 취약한 자리가 조수석이고 그 다음이 조수석 뒤편입니다. 반대로 가장 안전한 자리는요, 운전석 뒤편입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그건 바로 운전자가 아주 이타적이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기로 소문난 사람이라 하더라도 결정적인 그 사고의 순간에 본능적으로 핸들을 반대 방향으로 조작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태생적으로 이기적인 우리, 그러나 성경은요, 우리에게 계속해서 너희는 이타적인 존재, 자기 희생적인 존재가 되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리고 바울을 비롯한 우리 앞선 모든 믿음의 선배들이 이 일에 있어서 좋은 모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말합니다. 내 이웃을 좀 많이 사랑해라 그렇게 말하시지 않고 자기 자신을 지독히 사랑하는 우리를 향해 너 자신을 사랑하듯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그렇게 명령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도요, 자기의 이런 이타적이고 자기 희생적인 모습을 따라 우리에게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그렇게 권면하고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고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철저히 약자, 타인을 위해 사랑과 자비를 베푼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마치신 예수님께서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고 명령하신 그 말씀이 우리의 가슴을 때려야 합니다. 요한일서 3장 16절의 말씀이 이기적으로 차갑게 얼어붙은 우리의 마음을 녹여야 합니다. 우리 화면에 나오는 요한일서 3장 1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여러분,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는데 요한일서 3장 16절은 우리가 이 사랑을 알고 우리도 이제 형제들을 위해 목숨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성탄의 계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릴 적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성탄은 우리에게 기쁨이 있습니다. 하지만 성탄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저 우리에게도 친지들과 가까운 지인들과 함께하는 파티, 또 선물 교환, 흥겨운 캐럴 음악이 성탄이 가져다주는 의미의 전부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죠. 도리어 우리는 이 성탄의 계절에 예수님의 희생, 자신을 내어주신 그 희생을 깊이 생각하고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성육신과 십자가를 통해 너무나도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신 지극히 이타적이고 자기 희생적인 예수님의 그 모습을 배워야만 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이어 우리의 모든 믿음의 선배들이 걸어갔던 그 길을 이제 우리도 걷겠습니다. 다짐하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바울이 자신의 권리를 기꺼이 포기할 수 있었던 그 유일한 이유, 오직 영혼과 복음 때문임을 기억하면서 그 걸음에 우리도 동참해야 합니다. 지독하게도 이기적이고 징그럽게도 타인 희생적인 이 세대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의 삶과 사역의 원리인 오직 영혼과 복음을 위한 이타적이고 자기 희생적인 모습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